미국사는진돗개도리.
안녕하세요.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. 오늘은 도리와 함께 apple picking을 왔어요. 사과 따러. 사과 철이라 가지고. 그래서 여기는 사과 과수원인데 그 날짜에 맞게 사과 따는 그런 것도 있고, 오늘이 후지사과 따는 날이어서 날 맞춰서 왔습니다.
그 전에는 한 거의 두 명만 떠들고 진짜.
<laughs> 도리.
뭔지 알아. 근데 나는 심지어 우리
<laughs> 도리.
이거 너무
Apple picking 왔어요. 오늘은.
어. 사과는 아니 사과는
오늘은 정말 날씨도 되게 좋습니다. 추울 것 같았는데. 도리.
딱 위에 있는데?
그래, 그럼 좀.
쟤 완전 커.
채울아, 주영아, 저기 앞에 가서 오면서 딸 거야. 여기서부터 따고 가면 무겁잖아, 그치? 올 때 한꺼번에. 아유, 우리 채울이 똘똘해. 이해도 잘하고. 도리.
이따가 안 먹을 거야.
도리도 사과 따. 도리야, 사과 따. <laughs> 맛있지? 도리야. 도리 저기 친구 왔어요. 톰이라고. 도리.
엄마도 먹어.
이거 엄마 여기서 딴 거야.
이걸 버리고 새 거를 먹어요.
<laughs> 사람들 온다.
너 땄어? 다른 거 또 찾아봐. 이렇게 또 사과 찾아봐.
너밖에 없는데?
다른 나무.
아니 요거만 맞아.
도리. 사과 땄어. 도리. 미국은 사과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좋아하는 후지사과, <laughs> 그 후지사과 따는 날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날 맞춰서 와서 따가고 있습니다. 형아가 멀리 가?
또 물어뜯으려고 그래 또?
아, 저기도 예쁘다. <laughs> 저기가 다 후지사과가. 아까 거기.
와, 이렇게 후지 사과 밭이 넓은 줄 몰랐네. 우리 맨날 가는 데만 가가지고 여기까지가 다 후지였구나. <laughs> 몰랐어요. 처음 알았네. 개 예쁘다고. 여기는 골든 델리셔스라는 종인데 약간 노란색 사과입니다. 단 냄새나. 진짜 단 냄새가 확 나네요. 아이, 도리도 사과를 먹으면 좋을 텐데. 도리는 사과는 안 좋아해서. <laughs> 아, 이제 좀 있으면 겨울이네. 이제 도리도 사람이라고 <laughs> 생각한 여기 앉았어, 의자. 안아줄게.
사과 밟았다. 맞아, 맞아.
도리.
도리는 사람입니다. 구독 잊지 마세요.
롤러코스터 에버랜드도 롤러코스터 타본 적 없어, 나. 아, 진짜? 어, 나도.
헤이. 여기 또 헤이에서 애들 노는 게 또 애플 사이 여기 오면 그 재미입니다. 뭐, 아니 괜찮아. 여기 이제 푸드트럭 와서 점심 먹고.
도리는 사람입니다. 구독 잊지 마세요. Yes!